시작. 며칠 뒤에 벨릭스가 유대 여자인 자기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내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관하여 바울이 설명하는 것을 들었다. 바울이 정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관해서 말할 때에 벨릭스는 두려워서 이제 그만하면 되었으니 가시오. 기회가 있으면 다시 당신을 부르겠소 하고 말하였다. 동시에 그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고 은근히 바랐다. 그래서 그는 바울을 자주 불러내어. 오늘 함께 사도행전 이십사 장 말씀, 그 앞에 이야기와 함께 보고자 합니다. 네. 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바울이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으면서 가자마자 사실 유대인들에 의해 붙잡혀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계속해서 재판 속에서도 유대인들의 원하지 않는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점점 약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됩니다. 날이 새니 유대 사람들이 모의하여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였다라고 기록됩니다. 이제 유대 사람들이 바울이 재판장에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스도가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약이 오르기 시작해요. 얘를 좀 죽여야겠다라고 마음속에 품습니다. 그리고 얘를 죽이기 전까지 우리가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는 게 대단한 일이었냐면 사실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일 수 있는 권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내용을 제가 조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글을 준비했는데, 유대인은 바울을 죽이기로 결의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어떤 거냐면 한국 사람들이 모여서 한국에 살고 있는 미국인을 죽이겠다고 결의하는 거예요. 미국의 재판 없이 우리가 얘를 죽여야겠다라고 결의하는 겁니다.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사형 집행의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겠다고 결의한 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냥 살해하겠다, 그냥 살인을 일으키겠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로마인이었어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일 수 없었던 이유는 바울은 당시에 세계 패권을 갖고 있었던 로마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너무 분노했기 때문에 바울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필 우연히 바울의 조카가 듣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바울의 조카가 나온다는 사실 알고 있었습니까? 바울의 조카가 등장해요. 바울의 조카가 이걸 엿들어요. 그래서 로마의 천부장에게 유대인들의 계획을 알리게 됩니다. 천부장은 유대, 아, 로마의 군대 뭐라 해야 되지? 지금으로 따지면 뭐 소대장 이상이죠. 천 명을 다스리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대대장, 한 뭐가 될까? 연대장? 이 정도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로마인 바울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소식을 바울의 조카가 천부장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러자 천부장이 이것을 두, 보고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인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순간 로마에서 분명히 이것을 조치를 취해야 했기 때문에 자기에게도 책임이 돌아올 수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것을 로마인이 살해당하는 것을 볼 수 없었기에 백부장에게 얘기합니다. 백부장이 더 낮은 사람입니다. 백부장은 백 명을 다스리는 사람이고 천부장은 천 명을 다스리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백부장에게 얘기합니다. 백부장한테 야, 바울을 좀 어떻게 좀 해라. 쟤 유대인들에게 맞아 죽게 생겼어. 그러자 백부장이 바울을 헤롯의 감옥으로 피신시켜요. 헤롯의 감옥은 로마 사람들이 갇혀있는 감옥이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범접할 수 없는 곳으로 바울을 피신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울을 누구 앞에 데려가냐면 오늘 본문에 나왔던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 앞에 데려갑니다. 이 벨릭스는 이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었는데 당시 로마는 유대를 어떻게 다스렸냐면 자신의 나라 사람 한 명을 파견하여서 총독으로 삼고 그 사람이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벨릭스였고 이제 유대를 다스리던 총독으로서 바울을 심판하고 재판하기 시작하는 내용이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어느 정도의 스토리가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바울이 살해당할 위협에서 피해 로마의 총독 앞에 서게 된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바울을 로마의 감옥에 가다 넣다 보니 유대인들이 더 약이 오르죠. 왜냐하면 우리가 죽이고 싶었는데 저놈을 못 죽였다. 그래서 총독을 찾아가서 고소하는데 어떻게 고소하냐면 그때의 총독이 바울의 말하라고 머리를 끄덕이니 바울이 대답하였다. 총독님께서 여러 해 동안 이 나라의 재판장으로 계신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기쁜 마음으로 내가 한 일을 변호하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내 얘기를 하겠다. 나는 지금 뭐 너무 기쁘다. 총독 앞에 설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제가 대신해서 읽겠습니다. 우리가 본 바로는 이 자는 염병 같은 자요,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유대 사람에게 소란을 일으키는 자요, 나사렛 도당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난 지금 너무 기쁘다. 나는 당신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기쁘다고 얘기하고 있고, 한편에서 유대인들은 얘는 염병 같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장면 속에서 이제 벨릭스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 바울을 죽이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왜 그랬냐면 바울을 죽였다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폭동을 일으킬까 봐 하는 두려움이 있었고 로마인이 죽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기 때문에 벨릭스는 바울을 죽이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오늘은 이 벨릭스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바울이, 아, 벨릭스가 바울의 신문을 연기하면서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이십이 절에요. 벨릭스는 그 도와 관련된 일을 자세히 알고 있었으므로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당신들의 소송을 처리하겠소 하고 말하고서 신문을 연기하였다. 뭐라고 기록됩니까?
벨릭스는 그 도와 관련된 일을 자세히 알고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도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벨릭스는 너무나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를 다스렸던 총독이었기 때문에 유대에서 발생하는 그리스도인들에 관한 이야기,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떻게 모이고 있고 무엇을 믿고 있는지에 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믿음이 없었죠. 지식은 있었으나 믿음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벨릭스라는 사람이 되게 재밌는 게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바울을 직접 마주하자 신기한 거예요. 어떤 그 그들의 우두머리를 만난 거니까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가 또 하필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계속해서 불러내어서 이야기를 듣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어떻게 반응하냐면 바울이 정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관해서 말할 때에 벨릭스는 두려워서 이제 그만하면 되었으니 가시오. 기회가 있으면 다시 당신을 부르겠소 하고 말하였다. 바울이 계속해서 벨릭스 앞에 설 때마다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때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벨릭스 총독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두려워서 바울을 떠나보냅니다. 벨릭스의 이 상황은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매일매일 바울에게 그 복음에 관하여서 진리에 관하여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벨릭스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두려워하며 바울을 떠나보내죠. 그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진리를 자신의 것으로 정말 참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고 않고 그저 두려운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이 벨릭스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뭐 모태신앙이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신앙생활을 오래 해오면서 누구보다도 그리스도의 도에 관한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에피소드들을 그냥 웬만하면 성경 동화로 꿰어서 이야기할 만큼 잘 알고 있어요. 뭐 요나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노아의 방주 이야기 뭐 누구보다 잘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 열두 제자에 관한 이야기, 베드로의 부인, 뭐 도마의 의심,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도를 잘 알고 있었던 벨릭스와 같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우리의 믿음도 혹시나 이 벨릭스와 같이 잘 아는 것에서 끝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고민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벨릭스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이죠. 왜냐하면 여러분은 김희중의 설교를 듣고 있는데 이 벨릭스는 바울의 이야기를 들어요. 바울을 직접 대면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듣습니다. 대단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 벨릭스가 어떻게 반응하냐면 그저 두려워할 뿐 믿음을 갖지 못하죠. 그러면서 약간 좀 위로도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 뭐 이거 한 명도 변화 못 시켰는데 뭐 별거 아니네 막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이게 이제 바울은 분명히 복음을 전했고 벨릭스는 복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진리를 알고 있었고 그 도를 알고 있었지만 그는 변하지 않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아요. 왜냐? 이것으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삶을 변화시킬 준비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직접 들었지만 그의 삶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많은 지식이 있었지만 그의 삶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이 이러한 부분이 있지는 않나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냥 하나만 떼서 이야기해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부활하심에 관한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가 우리를 위해 다시 사셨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렇다면 그 아는 지식이 나의 인생에 어떻게 발현되고 있는가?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의 죽으심이 나의 삶과 무슨 상관이 있으며 그의 부활하심이 나의 인생을 어떻게 걸어가게 하시는가를 우리는 늘 고민하며 예수를 따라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예수 따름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바울에게 일 대일로 과외를 들었던 이 벨릭스도, 벨릭스도 아는 것으로 끝나자 그는 구원을 얻지 못하죠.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혹시 우리가 아는 것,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에서 진리를 받아들이는데 멈추어져 있다면 이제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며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진리를 실천하고 예수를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론에서 끝나지 않지요. 여러분들 중에 뭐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다이어트가 얼마나 쉽습니까? 말로 하면요. 소위 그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그 아가리어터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그냥 입으로 하면 너무 편해요. 아, 안 먹고 운동 많이 하면 되지. 너무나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론이 진리가 되려면 실천해야죠. 안 먹고 운동해야죠. 저도 살을 요즘 계속 빼려고 노력하는데 오늘 점심도 소정이랑 고기 한 판 구워 먹고 네, 왔습니다. 뭐 실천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죠. 뭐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운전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운전은 사고 내면 안 되고 깜빡이를 켜고 끼면 되고 그리고 열심히 어, 안전운행하면 되고. 하지만 우리는 안전운행을 안 하죠. 아니면 운전을 아예 할 줄 모르고. 이론은 잘 알고 있, 있지만 행하지 않을 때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와 같지는 않은가 좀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요즘 사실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유튜브에 틀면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설교자들이 있고 너무나 좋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문제가 될까요? 아는 것에서 끝나기 때문이죠. 지식에서 멈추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때에 그 진리가 여러분 각 개인의 삶 속에서 드러나기 시작하여서 예수님의 빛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 비춰질 텐데 우리는 그저 지식에서 멈춰서 아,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시구나라고 멈춰버리니까 그리스도의 진리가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그 진리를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삶 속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벨릭스 총독은 왜 두려워했을까요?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죠. 다시 한번 보면 바울이 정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관해서 말할 때에 벨릭스는 두려워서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바울이 무엇을 얘기했냐면 정의를 얘기했죠. 당시 로마의 지도자는 세상 정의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폭력적이었고 누구보다도 억압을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역사의 기록에 보면 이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은 그 누구보다 폭압을 즐겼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정의롭게 살아야 된다. 그러자 그는 두려워하죠. 그리고 또 뭘 얘기합니까? 절제를 얘기합니다. 당시 로마의 귀족들에겐 절제가 없었어요. 여러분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있으면 로마, 예수님 시대의 로마에 관한 책들을 좀 읽어보면 혹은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걸 찾아보면 알겠지만 당시는 지금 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하고 문화적으로 망가진 세대였습니다. 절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뭘 얘기하냐면 정의와 절제, 그리고 다시 올 심판에 관해 이야기하니까 이 벨릭스 총독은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고쳐야 됐기 때문이죠. 자신이 해오던 것을 포기해야 됐고, 자신이 갖고 있었던 기득권을 내려놔야 했고, 자신이 유지하던 그 절제 없는 쾌락을 포기해야 했기 때문에 벨릭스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예수 따름은 어떠하십니까? 성경 속에서는 수많은 그리스도의 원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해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오늘 바울은 권사님이랑 성경 공부할 때 고린도후서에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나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짊어지고 살아간다라고 얘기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런데 혹시 그 진리가 내 삶에서 드러나고자 할 때 불편함을 느끼진 않으십니까? 아, 그리스도의 죽음은 짊어지고 싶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만 짊어지고 싶습니다. 나는 그저 예수님이 주시는 꿀단지 같은 그 평화만 얻어먹고 싶습니다라는 생각으로 혹시 신앙생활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진리를 따라가는 인생의 걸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조금을, 조금 시간을 쓰고 진리를 따라 걸어가는 이유는 그곳에 진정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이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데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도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곧 그것은 의로운 사람들과 불의한 사람들의 부활이 장차 있으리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짊어지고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굳이 그 진리대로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것이 유일한 소망이었기 때문이죠. 제가 설교 속에서 우리 진리대로 살아가자, 말씀대로 살아가자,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쫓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희생하자, 우리의 삶을 완전 깎아버리자, 우리의 삶을 다 내려놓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소망이 거기에만 있기 때문에 그 소망을 향해 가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유일한 소망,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 세상이 줄 수 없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를 쫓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삶을 걸어가다 보면 두려움을 만날 때도 있고, 또 이 결정이 옳은가에 대한 굉장히 큰 의심을 할 때도 있고, 또 미래에 대한 불안함, 또 어두운 미래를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군대에서 그런 거 저는 후임들한테 자주 했는데, 눈 감아봐. 나이쌤 눈 감아보세요. 나이쌤의 미래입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거예요. 뭐 <laughs> 덕천 이민 가죠. 눈 감아봐. 당신의 미래입니다. 뭐 이런 거 해요. 미래는 어두, 어두워. 너의 인생은 망했어. 뭐 이런 거 얘기하죠. 병장 되면 이등병도 올 때마다 너 인생 망했다. 제발 북한이 전쟁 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계속해요. 저 군대에서 계속 이십사 시간 내내 그 후임들한테 농담을 하다가 제대했거든요. 그래서 후임들이 나중에는 그냥 욕을 해달라 그랬어요. 욕을 하세요, 차라리. 너 저는 계속 이십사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얘를 장난칠까, 어떻게 하면 장난칠까 생각했는데, 딴소리지만. <laughs> 어쨌든 우리의 인생은 그렇습니다. 늘 어두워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들고 걸어가려고 애쓰죠. 근데 거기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왜 말씀대로 살아가자라고 이야기하냐면, 왜 진리로 살아가자고 이야기하냐면 거기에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이 세상에 있지 않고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따라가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희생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결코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더 좋은 것을 취하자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희망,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얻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바울과 벨릭스가 대화해 나가는데 이십육 절에 벨릭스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동시에 그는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고 은근히 바랐다. 그래서 그는 바울을 자주 불러내어 이야기를 나누었다. 벨릭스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바울이 혹시나 뇌물을 줘서 자신한테 좀 풀어달라라고 얘기할까봐 계속해서 바울을 불러냅니다. 벨릭스는 바울이 혹시나 돈을 줄까 하여 바울의 이야기를 듣지요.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바울이라고 하는 위대한 사도, 복음의 전달자, 이방인의 사도를 앞에 두고 벨릭스는 뭘 구하고 있냐면 돈 좀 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그대로 존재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분입니다. 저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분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죄와 사망을 이기시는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서 그냥 돈만 구하는 신앙을 가질 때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내 삶의 이 작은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삶의 이 작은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 고통을 좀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선 그리스도의 소망을 꿈꾸진 않습니다. 그냥 그것만 해결되길 바라고, 그게 해결되지 않을 때 그저 그리스도에게 원망을 쏟아낼 때가 있는 거죠. 하나님 왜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뭐 날 사랑하시긴 하십니까? 이러한 태도를 우리가 갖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는 가장 좋은 것, 영원한 소망, 영원한 나라, 그분의 은혜를 허락하신 분입니다. 죽음과 사망을 이기시는 그 구원을 허락하신 분이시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그 소망을 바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삶에는 당장 해결해야 될 작은 문제들이 존재하실 겁니다. 당연히 그것도 가지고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야죠. 그리스도께 그것을 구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다르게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소망은 우리에게 불변하고 꺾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소망이 꺾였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꺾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서 걸음을 옮겨가기 시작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계획이 우리의 인생에 실현되고 우리는 그의 뜻을 따라 삶의 걸음을 옮겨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는 우리의 가장 큰 결핍, 죽음이라고 하는 결핍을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그 결핍을 해결하신 분이 우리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냥 야, 나 이제 한번 왔다 가니까 알아서 잘 살아라, 나중에 만나자 라고 하시겠습니까? 그가 굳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이유는 결국에 이 부족한 인생을 끝까지 소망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지요. 그러니 지금 때로는 절망과 좌절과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우리와 동행하고 계심을, 영원한 소망을 허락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고 삶의 걸음을 조금은 담대하게 옮겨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소망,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이 주어졌습니다. 어제 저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약간 목사님들이 저를 좋아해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평신도들이 저를 좋아하거나 불신자들이 저를 좋아해서 교회가 부흥했으면 좋겠는데 목사님들이 그렇게 저를 좋아해요. 근데 어제는 뜬금없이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몇 주 전에 누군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인천의 생명길 교회라고 하는 이제 교회의 집사님이에요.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평신도 집사님입니다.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만나고 싶다. 자기 청년부 담당하는 사역자는 아니고 청년과 함께 만나고 싶다. 근데 원래 둘이 만나러 오면 늘 의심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혹시 신천지는 아닌가? <laughs> 이런 의심이 있어서 제가 미리 다 서칭을 하고 인스타 다 들어가 보고 그래서 정상이니까 그래서 만나고 싶다고 하니까 이제 만났습니다.
그런데 청년들이, 교회는 굉장히 큰데 이제 스무 명 정도밖에 모이지 않는 청년들이 있고, 이 집사님과 이 청년 리더는 굉장히 신실하고 소망이 있는데 안타까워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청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 다 아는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청년, 청년들이 힘을 잃어가고 교회가 힘을 잃어간다라는 것이 그 교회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그러한 신앙을 가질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알죠. 예수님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스도의 역사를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너무나 잘 아는데 내 삶에서 그것이 소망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이 너무 각박하고 내 삶이 너무나 원하는 것이 많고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리스도가 소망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에 한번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엎드려 보십시오. 말씀 앞에 나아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 그분을 찾아보십시오. 그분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허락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정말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여서 답답해하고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빛이 되셔서 우리의 길을 안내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십시오. 여러분들이 소망을 잃어갈 때마다 뭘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는 죽음을 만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데 그리스도가 이 죽음을 해결하셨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나에게 죽음을 승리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어떠한 삶을 원하시는가를 늘 묵상하시면서 말씀 앞에 나아가고 예배 앞에 나아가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에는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가장 좋은 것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개역개정으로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권세를 주셨다라고 얘기하지요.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 잘 아는 말씀이 한 주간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살아있는 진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근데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을 얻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성경 구절이 아니라 살아있는 진리이자 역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냥 자녀가 아니라 특권을 얻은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천국에서 얻어지는 특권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에 당장 시작된 특권입니다.
여러분들의 걷는 모든 걸음, 직장에서의 시간, 가정에서의 시간, 인생에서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자녀됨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자녀됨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그가 그 자녀된 자들에게 그분의 특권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길을 잃을 때에 길을 찾게 하시고 힘을 잃을 때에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소망을 잃을 때에 어떤 것보다 더 큰 소망을, 우리가 혼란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가 슬플 때에 누구보다 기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한 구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서 자녀됨의 특권을 오늘도 내일도 매일 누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삶에 있는 현장, 그곳에서 자녀됨의 특권을 누리심으로, 자녀됨의 그 은혜와 위로를 누리심으로 담대하게 삶의 걸음을 옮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한 번 더 찬양하실 텐데 우리 아까 함께 했던 찬양입니다. 찬양의 가사를 마지막에 보면, 제가 수요 예배는 항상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는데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여기까지만 고백하면 그냥 아, 성경 공부 열심히 해서 주님 알면 되겠다라고 생각되지만 마지막 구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님을 알아가는 이 찬양의 고백은 결국에 내 삶이 주님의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을 따라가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처럼 우리의 삶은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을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어떻게 소망을 둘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